신규 시즌인 이십오 히어로와 평생 방치할 줄 알았던 엘디 시즌이 풀리면서 한 팀 컬러가 버프를 받았다고 한다. 바로 나폴리. 대충 유튜브에서 확인해보니 우승했던 이십삼 년도의 인기가 가장 많았던 것 같은데 오늘은 신상 함식을 사용한 서버 최고의 나폴리를 만나봅시다. 미쳤다. 육백오십 조 나폴리, 이거 맞아? 우선 톱, 지금까지 나폴리의 격수는 늘 고민해야 했다. 뚝배기의 루카쿠냐, 침투의 오시멘이냐. 이젠 고민하지 말고 카바니를 사용하면 된다. 강화 등급은 말할 필요도 없고 선수들 스탯이나 좀 봅시다. 속가 백사십, 야무진 슈팅력을 보유한 카바니 사십 조 후반 정도에 구할 수 있다고 한다. 가격 펌핑용으로 샀다는 졸라. 다른 졸라에 비해 헤더 스탯이 매우 좋은 편이다. 십사기, 개사기, 진짜 사기다. 체감 맞돌이. 저 미친 드리블 스탯으로 상대 수비를 녹인다고 생각하니 벌써 행복하다. 예전에 많이 아쉬웠던 볼란치는 피지컬 깡패 맥토미니와 낭만 함식을 사용하면서 커버 가능해졌다. 왼쪽 풀백엔 삼십 조짜리 루이스가 뛰고 있으며 여긴 나중에 이십사 챔스가 될 것 같고 짝꿍은 칸나바로를 쓸 거라는 이야기를 들었다. 우측 풀백엔 든든한 앙기사를 넣어줬으며 키퍼엔 십오 조 빨아먹은 백금 시리구가 함께한다. 우선 나폴리를 적응할 시간이 필요하다. 본캐에서 쓰는 인테르와 같은 세리에지만 겹치는 선수가 단 한 명도 없다. 빈틈 발견. 흐비차는 이런 걸 놓치지 않아요. 각을 만들고 찔러줍니다. 까비. 생각보다 탄탄한 수비. 빠른 속가로 역습합시다. 간다. 안마가? 넌 먹혀야겠다. 앙기사 풀백은 크랙이다. 빠르게 패스를 돌려 졸라 쪽을 열어줍니다. 크로스는 빡셀 것 같은데. 바니야, 너 하고 싶은 거 해라. 맛있다. 맨유를 탈출한 맥토미니, 세리에선 행복해야 한다. 선수들이 확실히 신상 고강이다 보니 움직임이 다르다. 아깐 실패했던 카바니의 디디. 이번에 보여줄 수 없었다고 한다.
자, 이번엔 함식 타임. 언제 어디서든 각이 나오면 자신있게 슛을 때려도 되는 선수다. 근데 진짜 솔직히 말하자면 이거 속도도 그렇고 스탯에 비해 뭔가 부족한 느낌이다. 자, 이번엔 오른쪽을 열어줍시다. 뛰어 메르턴스. 사이렌 그딴 거 필요 없다. 팀원 간의 신뢰 그거 하나면 충분하다. 김민재의 머리 넣기. 높은 확률로 상대는 골대를 언급하면서 게임 욕을 하고 있을 거다. 난 이걸 기회로 살려야 한다. 바니맨 움직임 체크. 잘 가시게. 상대의 공격. 김민재 선에서 커트. 애들아 해줘. 까비. 이번엔 중앙 전개로 가봅시다. 흐비차로 침투 시간을 벌어주고 맥토미니로 카바니한테 패스만 연결하면 끝. 십팔 닉포프. 안되겠다 닉포프, 넌 뚝배기로 맞자. 이거 모먼졸라야, 이자스가. 완벽한 각이다.
형, 카바니 왼발은 괜찮은 거야?
그러게. 지금 확인해볼까. 페인팅으로 어그로 끌어주고. 예. 양발 볼란치를 쓰는 이유. 세컨볼 찬스가 오면 어디서든 슛을 후릴 수 있으니까. 흐비차의 패스 단속. 이번엔 메르턴스 드리블 좀 볼까? 녹았죠? 나폴리 선수들 후기를 남기자면 우선 카바니는 체감이 조금 둔하다 느낄 수 있지만 좋은 움직임과 헤더가 매력적인 선수였으며 흐비차는 윙보단 공미에 어울리는 선수고 not bad한 몸싸움과 지리는 슛이 기억에 남는다. 양쪽 윙어는 드리블과 퍼터가 맛있었고 함식 같은 경우 체감은 나쁘지 않았는데 함식과 비슷한 슛 스탯을 보유한 선수에 비해 슛파워가 스탯에 비해 아쉽다고 느꼈다. 대충 이렇게 나폴리 쓰다가 질리면 톱과 공미 데리고 파리로 가면 된다.